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아모스 2장 11절 한 절 말씀입니다. 또 너희 아들 중에서 선지자를, 너희 청년 중에서 나실인을 일으켰나니 이스라엘 자손들아 과연 그렇지 아니하냐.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은 어떤 분인지 하나님의 성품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을 오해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에 대한 많은 말씀들이 있습니다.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인자가 크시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다. 하나님은 사랑이다. 동시에 하나님의 성품을 이야기하는 말씀 중에 하나가 베드로후서 3장 8절 말씀입니다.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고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회개하기를 기다리십니다. 3장 8절의 말씀에 보면 두 가지 상반된 하나님의 마음 또는 하나님의 성품이 있습니다. 한쪽으로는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 시간에 하나님은 심판하시고 하나님은 징계하시고 하나님은 진노하십니다. 동시에 하나님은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십니다. 당장에 심판할 수 있지만 회개하기를 기다리고 돌아서기를 기다리시는 사랑의 하나님. 이 두 가지 관점에서 한쪽은 심판하시는 하나님, 한쪽은 회개하기를 기다리시는 사랑의 하나님. 이 관점으로 아모스의 말씀을 읽고 또 이해할 수 있습니다. 아모스는 여로보암 2세 때에 북이스라엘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했던 선지자입니다. 여로보암 2세 때에는 경제적으로 대단히 풍요로웠고 군사적으로 강력했던 시점입니다. 하맛 어기까지 영토를 거의 회복했다는데 이 말이 솔로몬 시대 때의 영토와 거의 비슷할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그 정도로 군사력도 강했습니다.
경제적으로 풍요롭고 군사적으로 강력했을 뿐만 아니라 다른 한쪽에는 선지자들의 활동이 많았습니다. 호세아 선지자, 그리고 요나 선지자, 지금 저희들이 읽고 있는 아모스 선지자, 모두 북이스라엘에서 사역했던 선지자들입니다. 경제적으로 풍요롭고 군사적으로 강력하고 선지자들의 활동이 많았다. 여러분, 이것만 생각하면 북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도 그들을 향하여 복을 주셨다라고 생각하지만 여로보암 2세 때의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무시했습니다. 하나님을 멀리했습니다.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것을 보여주는 것이 오늘 본문 6절 이하의 말씀인데, 먼저 6절만 읽어보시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은을 받고 의인을 팔며 신 한 컬레를 받고 가난한 자를 팔았다. 철저하게 공의와 완전히 정의가 무너진 상황입니다. 경제적인 이익, 그들의 배를 채우기 위해서 의인을 팔아서 노예로 넘깁니다. 신 한 컬레를 얻기 위해서 가난한 사람을 억압하고 그들을 착취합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의 상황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겁니다. 죄를 지었지만 여전히 하나님은 선지자를 보내시고, 죄를 지었지만 경제적으로 풍요롭고, 죄를 지었지만 군사적으로 강력한 이유, 하나님이 주신 이유는 분명합니다. 회개할 마지막 기회를 주고 계신 겁니다. 이것이 아모스 7장 8장의 환상 가운데서 잘 드러납니다. 특별히 8장에 보시면 여름 과일 방주리를 보여주시는데, 이것의 의미는 지금 여름 과일처럼 지금은 온전하게 누가 보더라도 먹을 수 있는 탐스럽지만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서 썩어질 것이다. 이제는 썩어 문드러질 상황, 그것이 눈앞에 있는 상황이 북이스라엘의 상황인 겁니다. 분명히 풍요로워 보이지만 곧 심판의 위기에 처해 있는 것. 여기에 저희들이 생각해야 할 하나님의 마음이 있습니다. 2장 11절에 보시면 또 너희 아들 중에서 선지자를 너희 청년 중에서 나실인을 일으켰나니 이스라엘 자손아 그 과연 그렇지 아니하냐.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북이스라엘은 분명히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조롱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가 전혀 서지 못한 상황입니다. 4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유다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여호와의 율법을 멸시하며 그 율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그의 조상들이 따라가던 거짓 것에 미혹되었다.
유다가 이 정도면 북이스라엘은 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율법을 지키지 않고 거짓것 우상의 마음을 빼앗겨서 속아 넘어가던 시대에 분명히 영적인 상황, 그런데 하나님은 뭐라고 하냐면 시장 11절에서 선지자를 일으켜 주시고 그 가운데에 나실인을 일으켜 주십니다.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 그러한 어두움 가운데 있는 영적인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선지자를 하나님이 일으키십니다. 영적으로 무너져 있는 그 시대 가운데에 하나님을 향하여 선한 마음을 품은 나실인을 하나님이 일으켜 주십니다. 죄악 가운데 있지만 말씀을 받은 사람이 있고, 죄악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을 향하여 선한 마음을 품은 사람이 있고, 하나님은 그들을 향하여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십니다. 이사야 6장 13절에 보시면 그 중에 10분의 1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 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거룩한 씨, 이 땅에 남은 그루터기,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십니다. 시간이 갈수록 시대가 흐를수록 하나님이 정말 믿기 어렵고 우리의 마음을 빼앗는 것들이 참 많은 시대 가운데에 어두움이 짙어져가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때에 세상이 어두워져가니 나도 괜찮다가 아니라 세상이 어두워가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사람, 세상은 어두워가지만 하나님을 향하여 선한 마음을 품은 하나님의 그루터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을 향하여 거룩하고 선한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빛으로 살아가는 귀한 하늘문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점점 어두워져가는 이 시대 가운데에 빛과 소금으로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세상에 그러하니 나도 이 정도는 괜찮다가 아니라 세상이 그러하더라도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세상이 그러하더라도 나는 하나님을 향하여 선한 마음을 품는 하나님의 사람, 예수의 사람, 성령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이 은혜를 치유하십니다. 예수님이 엔젤을 치유하십니다. 예수님이 지영자매를 치유합니다. 예수님이 백은주 집사님을 치유하십니다. 예수님이 이금례 권사님을 치유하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떠나온 조국 대한민국이 참 어렵고 힘들고 혼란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이때에 더욱더 하나님을 찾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저녁 8시에 박효진 장로님의 온라인 강의 마지막 시간이 있습니다. 많이 들어오셔서 같이 은혜를 나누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 주위에는 건강에 어려움이 있는 성도님들, 그리고 우리가 떠나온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서 하나님 이때에 하나님을 더욱더 찾고 복음의 빛을 발하는 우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해주십시오라고 위해서 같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예수 하나님의 공의 주 독생자 그의 나라 임하시네. 예수 제물이 되신 주 영광 중에 그의 나라 임하시네. 주의 나라 영원하며 그의 영광 무궁하리. 왕의 위엄과 능력이 이제 임하였으니 주의 주권과 주의 통치와 주의 나라 힘과 권세 임하네. 예수 하나님의 공의 예수 하나님의 사랑, 예수 하나님의 사랑, 주내와 말씀으로
주님의 말씀으로 나타났네.
예수 거룩한 하나님, 영광 중에 주님의 나라
주의 나라 영원하며 그의 영광 무궁하리. 왕의 위엄과 능력이 이제 임하였으니 주의 주권과 주의 통치와 주의 나라 힘과 권세 임하네.
예수 하나님의 우리 다시 한번 주님의 나라, 주님의 영광, 왕의 위엄과
이제 임하였으니 주의 주권과 주의 통치와 주의 나라 힘과 권세 임하네.
우리 다시 한번 주님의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거룩히 살아갈 힘과
예, 주님. 주님의 나라 영원하며, 주의 나라 영원하며 그의 영광 무궁하리. 왕의 위엄과 능력이 이제 임하였으니 주의 주권과 주의 통치와 주의 나라 힘과 권세 임하네. 예수 하나님의 공의. 예, 전능하신 하나님.